안녕하세요, 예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후기를 찍을 건데요. 아까 전에 친구들이랑 갔다가 찍는 건데요. 불량식품도 샀는데 그거 다 먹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거 폼 도로시 클레이 하늘 색깔 샀는데요. 요거 제가 좀 썼어요. 아까 전에 액괴 만든다고. 근데 액괴 두 개 다 망쳐가지고 버렸어요. 아, 진짜 아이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소다를 너무 많이 많이 넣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렇게 소다를 많이 구했거든요. 그랬는데 그래서 소다를 좀 많이 넣으니까 재밌어서 그랬는데 이렇게 약간 물처럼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거 1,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야광 액체괴물. 요게 그냥 액체괴물보다 좀 더 잘 흐르고 잘 그런 것 같아요. 야광입니다. 이렇게 야광. 되게 매끈매끈하고요. 하늘 색깔 갖고 싶었는데 그냥 이거 샀네요. 왜 하늘 색깔 안 사고 이걸 샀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거 샀고요. 이거 빼고는 엄마야. 어떡해. 잠깐만요. 네, 정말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랑 요거는 젤리 몬스터, 말랑말랑 젤리 몬스터인데 이게 되게 젤리 푸딩 그거예요. 되게. 네, 그렇습니다. 앱도 돼요. 엄마야. 이상 예지의 그거 문구점 후기였습니다. 빠이.